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구덕님 집에 이렇게 왔어요. 이분도 호피석이 제법 있고 귀농귀촌 하신 분인데요. 예, 산속에 이렇게 좋은 집을 짓고 있는데요. 한번 보십시오. 이야, 멋있죠? 이야, 끝내줍니다. 라이카! 라이카. 라이카. 그리고 저 정원은 조금 이따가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집이 어떤 집인지 아시죠? 이 산속에 이런 집이 있다는 게 매력입니다. 라이카! 앉아! 앉아! 조금 이따 뵐게요. 오늘 구덕님에게 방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깊은 산속에 이런 집이 있다는 게 참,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과 엄청 떨어져 있는 그런 곳이에요. 봐봐요. 이렇게 하늘 위에 이런 곳이 있는데요. 이분께서는 독특한 그 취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호피석, 수석을 좋아하시는 분인데요. 이 정원을 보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은 보십니까? 알겠습니까? 여기에 보니까 다슬기도 살고 있고요. 이야, 아름다워요, 아름다워. 그리고 집도 이렇게 큼직하고 뭐 웬만한 그 회장님 수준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놀러 왔습니다. 왜냐? 제가 수석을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왔습니다. 여기를 능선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는 무주군에서 한참 약 20분 정도 올라와야 되는 그런 곳이에요. 그런 곳인데 이렇게 쭉 보시면, 쭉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쭉 보시면 완전 뭐 언덕 위에 하얀 집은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최고 좋은 게 뭐냐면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뭐 다육이도 있고요. 여기 다육이, 상추, 브로콜리인가요? 이렇게 딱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다육이가 많네요. 하이라이트는 이것입니다. 이거요. 이야, 이 둘 중에 어떤 걸 보여드릴까요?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십시오. 멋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설명조차를 못하겠지만, 우와, 너무 멋있습니다. 이렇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호피석을 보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고요. 이거 황호피입니다. 황호피고 이 자고리가 잘 묶여 있습니다. 이렇게 수마도 잘 되어 있고 여러가지 표현이 되는데요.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조금 표현이 부족하지만 뒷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는 게 더 <laughs> 그리고 조금 있다가 살짝 옮겨서 다른 녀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고평원의 물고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백호피석입니다. 이야, 멋있죠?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고평원의 물줄기가 흐르면서 이쪽으로 폭포가 이루어져 있죠. 이야, 멋있습니다. 멋있어. 저는 아직 이런 수석을, 치석은 못 해봤지만 그래도 보기는 봤습니다. <laughs> 야, 멋있죠? 색대비 보십시오.
까만 점과 이 칼라석이에요. 칼라석. 이런 호피석이 한번 보십시오. 칼라입니다. 칼라. 여기 단이 있죠. 보십시오. 여기서 물줄기가 흘러서 이렇게 단을 이루고 그 물방울이 튀는 것처럼 그런 현상도 여러분들이 상상을 하면서 그렇게 감상을 하셔야 됩니다. 아, 이렇게, 야, 멋진 이 하늘과 구름 같은 이런 동네에서, 와, 정말 멋있네요. 이 소나무만 보십시오. 이 소나무 하나 갖다 심으려면 돈으로는 상상을 못합니다. 여기는 정선이 아니고 무주군 <laughs> 제가 아는 형님 댁입니다. 감사합니다.